오늘은 신명기 이십구 장입니다. 이십구 장 삼십 장 설교의 제목은 마지막 설교로 잡아보겠습니다. 이 설교가 모세의 마지막 설교거든요. 삼십일 장부터 내용이 이어지긴 하지만 거의 에필로그 같은 부분이고요. 설교로서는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이 설교가 또 어떻게 하는 설교냐면요. 이 모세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어린아이까지 다 모압 평지에 나오게 해요. 그 다음에 거기서 설교하기를, 아, 우리가 언약을 다시 새로 하자. 첫 번째 세웠던 언약이 시내산에서 세웠던 언약이라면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자라고 하면서 하는 설교예요. 여러분, 이 지도자가 하는 마지막 설교, 모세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그 위대한 지도자를 보내면서 마지막으로 듣는 설교, 이 이스라엘 회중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이 상황만 봐도 되게 의미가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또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예요? 아예 그, 그 시내산의 언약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설교가 갖고 있는 무게, 이 장면의 무게를 여러분들이 좀 짐작할 수 있겠죠. 여러분 다음 주에 얘기하겠지만 이 장면이요, 나중에 다니엘이 은혜 받고 예레미야가 은혜 받고 다윗이 은혜 받고 사사들이 은혜 받고 요시야가 은혜 받고 그랬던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너무너무 중요한 장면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설교. 천년 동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설교가 지금 앞에는 이 회중만 있는 게 아니라 천년 동안 되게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모세의 설교를 붙잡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눈물 흘리고 결단했다고 저는 상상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설교예요. 여러분들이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을 중요하게 마음에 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시작해보죠. 설교 전체는 다섯 단락으로 돼 있는데 이십구 장에 세 단락, 이십, 아, 이십구 장에 세 단락, 삼십 장에 두 단락이 나와 있습니다. 단락을 하나하나 먼저 살펴보죠. 첫 번째 단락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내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 단락은 모세가 너희가 걸어온 세 장면을 기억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세 장면은 뭡니까? 출애굽 장면, 사십 년 광야 장면, 그리고 요단 동편의 승리. 이 세 장면을 너희가 기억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이 세 장면에 언약 핵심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 세 장면의 의미를 알고 있, 그 기억하고 있으면 그 언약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 장면에 뭐가 담겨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악하고 약한 우리를, 그렇죠? 이 출애굽 장면에서 주로 담겨 있는 거죠. 악하고 약한 우리를 바꾸시고 도우셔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게 하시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약하고 약한, 악하고 약한 우리를 바꾸시고 도우셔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신다라는 그 언약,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인도하신다. 그게 출애굽 단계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리고 또 하나, 언약과 믿음. 그래서 두 번째 장면, 세 번째 장면에 담겨 있는 건, 그래서 그런, 그래서 우리가 그 언약을 믿지 않으면 그 언약이 우리 가운데 성취될 수가 없고, 그렇죠? 적과 꿀은 땅이 아니라 광야가 우리 현실이 되고, 그 언약을 믿으면 요단 동편의 승리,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이루신 걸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다. 이 두 가지를 연결하면 혹시 우리가 믿지 않아서 실패할지라도 다시 믿으면 그게 우리 가운데 현실이 될 수 있다. 언약이 성취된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아름다운 언약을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그것이 성취된다 라는 메시지가 이 세 장면에 깊게 담겨 있죠. 그렇죠? 언약과 믿음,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과 믿음에 대해서 딱 제시해 준 게 이 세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이 세 장면을 이야기함으로 이제까지 설교했던 걸 다 압축시켜서 너희들 가운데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과 너희들 것을 믿어야 함을 이해하겠지라고 이제 딱 제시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은 그러니까 우리 이, 이걸 믿자, 이 약속으로 들어가자 라고, 우리가 언약을 새롭게 하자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이걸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것을 약속하여 바라시는 그, 우리가 그것을 약속하자, 언약 안으로 들어가자가 이제 두 번째 단락이죠. 그럼 이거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 언약을 설명해 봅시다. 이 언약이 뭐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너희가 우리를 믿으면 내가 너를 아름답게, 너랑 너를, 네 삶을, 네 세상을 아름답게 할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약속, 약속하시는 거죠. 네가 믿으면 너와 네 삶과 네 세상을 아름답게 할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진짜요? 그럼 내가 믿을게요. 그러면 나와 내 삶과 내 세상을 아름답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서로 쌍방간에 약속을 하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게. 어, 그래? 야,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어, 그래요? 그럼 제가 그렇게 할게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약속! 이렇게 둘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새롭게 이 언약 안으로 들어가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고 계셔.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약속을 드리자. 이, 이 어, 약속 속으로 들어가자. 약속 안으로 들어가자. 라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 단락은 뭐예요? 세 번째는 이제는 계속 강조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네가 이 약속을 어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그렇죠? 그 약속을 지키겠다, 그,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해서 이 땅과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땅만 받고 낼름 그 약속을 어기면 좋은 사람, 좋은 삶, 좋은 세상이 되겠다고 약속해서 땅을, 땅이랑 기회를 주신 건데 땅만 낼름 받고 난 나쁜 사람이 돼서 나쁜 삶을 살고 나쁜 세상을 만들어 갈 거라고 하면 그 땅은 회수된다. 이게 저주의 핵심이죠. 그렇죠? 그리고 회수되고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가운데 그것을 회수하실 것이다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적용해 보죠. 세 가지로 적용하죠. 첫 번째, 아, 그냥 큐티적으로 설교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받은 은혜를 소중히 여기셔야 돼요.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세 장면을 기억하라고 하죠. 그렇죠? 네 안에 있는 은혜의 장면들을 기억해라. 네, 너에게 주셨던 은혜, 그 언약과 구원과 뭐 그 깨달음과 축복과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걸 다 기억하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의 장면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삶을 살아오시면서 하나님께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응답해 주셨고 마음을 새롭게 하셨고 도우셨고 또 잘못했을 때 책망하시고 그 삶의 은혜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온 삶의 기억들과 경험, 그걸 여러분 소중하게 기억하고 그 장면 장면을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셔야 돼요. 좀 설교처럼 얘기하면 사람은 누구나 정의의 기억이라는 걸 갖고 있어요. 정의의 기억이라는 거 하면, 기억이 뭐냐면 인생의 다양한 기억들, 장면들, 추억들이 있는데 그 중에 무엇을 자기 인생의 중심으로 세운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내가 어릴 때 무시당한 기억을 자기의 정의 기억으로 세워요. 그런 다음에 내가 다시는 이런 무시는 안 당하겠다. 내가 보란 듯이 성공해서 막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정의의 기억이 이 사람을 지배하는 기억이, 이, 이 사람을 규정하는 기억이 돼버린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 어릴 때 아, 무대에 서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아, 난 그럼 평생 내가 사람들한테 좀 관심받고 사랑받고 사는 삶을 싶어. 무대 위에 서 있어서 춤추듯이 살, 아, 주목받고 싶어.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이게 정의의 기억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 누군가 뭐 되게 아, 날 아껴줘 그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평생 이 사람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관계가. 인생의 관계가 제일, 이게 그럼 정의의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떤 장면이, 인생에 여러 장면이 있는데 어떤 장면이 여러분 인생의 정의의 기억이 돼야겠습니까? 여러분들을 지배하는 기억이 돼야 될까요? 여러분들을 규정하는 기억이 돼야 될까요? 재밌었던 일, 무시당했던 일, 기분 나빴던 일? 아니요. 그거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은혜 받았던 장면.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라고 은혜 받을 때 깨달았던 것들이 여러분 인생을 지배하는 정의의 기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너무 설교처럼 했는데 죄송하고요. <laughs> 이런 너무 길어져. 두 번째, 언약. 약속 안에 묶인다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거 있잖아요. 약속이라는 게 어 그래 우리 내일 열두 시에 보자 라고 하면 그러면 그 약속 안에 내가 묶여야 되잖아요. 열한 시가 됐어. 그럼 준비하고 나가야죠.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아도, 그렇죠. 컨디션이 좀 안 좋아도, 아유 별로 만나기 싫은데 그래도 밀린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어서 막 그냥 집안일이 좀 있어서 이거 좀 미루고 약속을 했으면 나가야죠. 그렇죠. 이게 약속 안에 묶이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은 약속에 안 묶이죠. 약속을 해놓고 아 그냥 오늘 기분이 안 좋은데 핑계대고 아 나 몸이 좀 안 좋아 안 나가고 아 어떻게 급한 일이 생겨서 하고 안 나가고 그런 식으로 자꾸 약속을 깨요. 그럼 이 사람과 이 사람은 약속에 묶이지 않고 그러니까 약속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은 안 되죠. 약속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약속은 내가 아주 이것을 어길 어쩔 수 없는 게 생기지 않는 한 이 약속을 중심으로 내가, 그렇죠? 일상을 조정해 나가면서 약속을 중심으로 맞춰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을 하물며 어떻겠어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믿으면, 네가 믿으면 내가 너와 네 삶과 세상을 아름답게 해줄게. 어 그래요? 저 그럼 믿을게요 하나님. 약속해요. 저 믿을게요. 그럼 저와 저 삶과 제 삶을 약속, 아름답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약속 안에 묶이지 않고 어, 살아보니까 저 아름다워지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전 생긴 대로 지금 욕망과 세상에 물든 모습과 이걸 내 모습이라고 살래요. 그럼 우리가 약속에서 벗어나는 거죠. 하나님 뭐 그렇게 안 믿기는데요. 하나님 하시는 걸 보니까 상황 돌아가는 걸 보면 저 하나님 안 믿겨요. 저 이제 안 믿을래요. 어, 저를 믿게 하려면 다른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약속에서 벗어나는 거죠. 여러분 이 언약 아래에 묶이셔야 됩니다. 믿으셔야 돼요. 믿음의 기독교, 기독교 믿음의 종교. <laughs> 이게 정말 이 얘기를 정말 오래오래 할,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 설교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믿음, 아 우리가 언약 아래에 있는 거구나. 우리가 어떤 법칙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우리가 진짜 언약 안에 있는 거구나라는 걸 딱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이 모세의 설교로 나중에도 많이 깨닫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약속 안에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내가 약속을 어겼다가도 다시 그 약속을 믿으면 그 약속이 구현되는 거. 늦게라도 약속 장소로 달려가시면 늦었어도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약속 안에 있다는 거. 우리가 약속을 기억하시고 뭐 너무 <laughs> 계속 하고 싶은 말만 말이 길어지는데, 여러분들 자신의 영혼을 구원, 여러분들 아름답게, 여러분들 삶을 아름답게, 여러분들 삶을 아름답게 하는 약속은 여전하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그 방향으로 움직이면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적용은 적용이라기보다 좀 말을 붙이면 저주 얘기가 자꾸 나와서 좀 불편해하기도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냥 요즘 선거철이니까 이 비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권력 그 후보자들 우리가 근데 약속을 하잖아요. 권력을 주시면 제가 좋은 지도자가 될게요 라고 약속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권력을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 너 좋은 지도자가 된다고 했지. 오케이, 믿어, 한번 믿어볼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권력을 잡더니 좋은 지도자가 안 되고 나쁜 지도자가 돼요. 어, 무능한 지도자가 되거나 혹은 악의적인 지도자가, 부패한 지도자가 되거나 폭력적인 지도자, 이렇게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권력을 회수하죠. 뭐 탄핵을 해서 권력을 회수하던, 아니면 다음에는 그, 그 세력에게 정권을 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그 권력을 주는 걸로 뭐 권력을 회수하던, 어떻게든 그 권력을 회수하잖아요. 이게, 이게 이 권력을 회수하는 걸 우리가 잘못됐다고 하지 않잖아요. 약속을 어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셔서, 아름다운 사람이 더 아름다운 사람을 만들겠다고 하셔서 그 땅이란 걸 주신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으면 회수된 게 당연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긴장감을 가지셔야 돼요. 아, 왜 하나님 사람들을 저주해요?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불편한 얘기를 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갖고 계신 어떤 꿈과 기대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삶의 기회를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세상을, 이게 아니라 그냥 내 욕심과 뭐 이기성 이렇게 살아가면 회수되는 게 공의로운 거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겸손하게 좀 조금은 긴장감을 가지고 겸손하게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움, 선함에 좀 집중하며 살아가야 되는 뭐 이런 얘기들도 할 수 있겠죠. 너무 얘기를 많이 했다. 이 설교 너무 좋아하는 설교라 그래요. 묵상할 게 되게 되게 많아요. 여러분, 이 설교에 담겨있는 그 그냥 근데 읽어도 안, 안 어려우니까 상상력을 가지시면서 모세의 육성으로 많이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